안녕하십니까. 네트워크관리사 2급 실기 유형분석 13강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풀어볼 문제는 마지막 문제인 18번 문제인데요. 라우터 문제로 라우터 1에서 콘솔로 접속할 때 비밀번호를 입력하도록 설정하는 문제입니다. 문제가 그래도 지금까지 풀어본 라우터 두 문제보다는 조금 더 난이도가 어려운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렇다고 해서 겁먹을 필요는 없고, 이전에 제 강의를 보셨다면은 충분히 푸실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설정을 다 하면 당연히 copy running config, startup config에 저장해야 되고요. 그리고 비밀번호는 아래에 나와 있는 것처럼 ICQA 대문자로 설정을 해주어야 합니다. 그러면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라우터 에뮬레이터를 실행시켜 줍니다. 라우터 에뮬레이터가 실행이 됐으면은 다음 버튼 눌러주시고요. 문제 1, 2, 3번 되어 있는데 아무 데서나 진행을 해주시면 되시고, 저는 문제 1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우터 1에서 하라고 했죠. 문제에서. 그래서 라우터 1 클릭을 하셔서 라우터 창을 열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설정해 주시면 되겠죠. 제일 먼저 사용해야 될 명령어 뭐죠? 사용자 모드에서 관리자 모드로 전환하는 명령어 enable en 입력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요. 지금 문제에 보시면은 문제는 콘솔로 접속을 하라고 되어 있죠. 콘솔에 패스워드를 설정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콘솔 안으로 들어가야 될 거고, 콘솔 안으로 들어가려면 전역 설정 모드로 전환을 해야겠죠. 전역 설정 모드 들어가는 명령어 뭐였죠? conf t configure terminal 들어가 주시고, 그 다음에 콘솔에 들어가야겠죠. 그죠? 콘솔 들어가는 거 뭐였나요? 인터페이스 아닙니다. 뭐였죠? 맞습니다. line console 0 입력해 주시면은 콘솔에 들어가신 게 되고요. 콘솔 솔직히 콘솔 0이라고 되어 있지 않아서 조금 문제가 애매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긴 했는데, 어차피 다르게 접속하는 방법이 없어서 콘솔 0, 기본적으로는 콘솔 0이라고 생각하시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네, 콘솔에 들어갔어요. 들어갔으면 문제에 있는 대로 비밀번호 설정해 줘야겠죠. 비밀번호가 영어로 뭐죠? 패스워드죠. 그죠? 그러면 비밀번호 설정은 password 뭐였죠? 비밀번호 ICQA, 대문자 ICQA 맞죠? 요렇게까지 입력해 주시면은 되고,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간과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저도 그래서 문제를 틀렸어요. 실제로 작년 마지막 회 때 제가 시험을 봤는데 저도 그래서 이 문제를 틀렸어요. 왜 틀렸냐면 지금 접속할 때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접속을 한다는 거를 로그인을 한다라고 이해를 해야 되는 그런 문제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로그인을 안 해주면 틀린 문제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이거 여기까지 다 해서 나가가지고 저장했는데 틀린 문제로 나왔어요. 그 얘기는 즉슨 로그인 안 했기 때문에 틀렸다라고 밖에는 생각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로그인까지 해주셔야 된다는 거, 로그인 입력해 주시고 그 다음에 저장해 줘야겠죠. 저장해 주는 거는 바로 그냥 여기서 저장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관리자 모드까지 나가줘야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관리자 모드까지 나가주려면 명령어 뭐였죠? Exit 한번 입력해 주시고, 그러면 여기서 저장되나요? 안 되죠. 지금 전역 설정 모드까지 나온 거죠. 그죠? 그럼 여기서 한 번 더 나가줘야 되고 역시나 exit 입력해 주시고, 자, 이제 관리자 모드까지 나왔습니다. 저장하는 명령어 뭐였죠? Copy rs, copy running config startup config 요약 명령어죠. 여기까지 입력해 주시고 그 다음에 뭐 destination file name 나오는데 요거는 그냥 엔터 쳐주시면 정상적으로 저장이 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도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로그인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별로 고민 없이 문제상에 뭐 로그인 하라고 이렇게 써있진 않으니까 그냥 무시하고 풀었었는데 무시하니까 틀리네요. 그래서 문제를 조금 유심히 보셔서 풀도록 해야 된다라는 것을 명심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문제는 여기까지고요. 그 마지막에 말씀드렸던 로그인 하는 부분, 이거는 꼭 기억을 해주세요. 저도 틀렸으니까. 이게 접속할 때 비밀번호를 설정하라고 했어서 이게 로그인을 안 해주면 틀린 문제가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거는 꼭 기억을 해주세요. 저도 그냥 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한 문제 다 푸는데, 라우터 문제 다 푸는데 한 3분도 안 걸려가지고 다 풀어가지고 그냥 쉽네 이렇게 하고 딱 이제 나왔는데, 아, 이것 때문에 틀렸을 줄은 꿈에도 못 생각했네요. 저는 대소문자 구분을 제가 안 했나 해가지고 그래서 틀린 줄 알았는데 이 로그인 때문에 틀렸네요. 다른 분들은 저와 같은 실수하지 않도록 유의를 해주시고요.
오늘 강의가 이제 그 유형 분석 마지막 강의이고, 그래서 종강입니다. 뭐 지금까지 강의를 뭐 잘 봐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그래도 실기 공부하는 데는 조금 도움이 많이 되셨을 것 같고요. 합격하는데 몇 걸음 더 나아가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제 강의가 도움이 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공유 부탁드리고요. 뭐 네트워크 관리사 또 영상을 올릴지는 잘 모르겠지만 다른 영상으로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